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오십 세가 되는 두 아이의 아빠입니다. 코로나다 뭐다 해서 다들 힘드시죠? 요즘 세상에 마냥 속편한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특히 가정을 책임져야 하는 아빠들이 많이 힘들지요. 경제적으로는 점점 힘들어지는데 책임져야 될 일들은 많아지니까요. 저도 그랬습니다. 가장이라는 책임감으로 열심히 살아만 왔었는데 인생이라는 게 쉽지가 않네요. 시련은 한 가지 방향으로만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제게는 특히 힘든 나날들이었습니다. 생각만 해도 분통이 터지는 제 사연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루하시더라도 들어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방에서 작은 여행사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아들 하나, 딸 하나 두 아이를 키우고 있었고 아내는 집안에서 살림을 하는 주부였습니다. 아내와는 대학 시절 알게 된 선후배 관계예요. 대학 시절 그냥 알고만 지내다가 졸업 후에 우연한 기회로 연애를 시작했고 그대로 결혼까지 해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었습니다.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제가 그래도 꽤 사업가적인 기질이 있었거든요. 젊어서부터 이 일 저 일 다 해봤습니다. 실패한 적도 많았지만 크게 성공한 적도 있었지요. 그렇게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면서 사업적인 기반을 다져나갔습니다. 그러다 사십 대 중반이 되어서 시작한 것이 바로 여행사업이었어요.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사장님 소리 들으면서 직원들 여러 둘 정도는 되었습니다. 사업은 탄탄대로였어요. 주로 중국 쪽 패키지 여행을 취급했었는데 나중에는 베트남 쪽 여행 상품도 개발했고 그게 또 잘 되어서 돈을 정말 긁어모았습니다. 지금까지 해본 일들 중에서 제일 잘 되는 사업이었어요. 해마다 해외여행 인구는 늘어만 갔습니다. 저가 항공이다 뭐다 해서 예전보다 해외여행이 많이 쉬워졌거든요. 손님이 끊어질 걱정이 없었죠. 오히려 밀려드는 손님들의 문의를 거절하는 게 일이었답니다. 가격도 저렴했지만 친절하고 믿을 만하다고 입소문이 나서 추천받아온 사람들이 많았어요. 저희 회사 모토가 여행자를 기쁘게 하자였습니다. 즐겁고 행복해지기 위해서 여행을 하는 건데 그 과정이 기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한번 저희 여행사를 이용한 사람들은 다음에도 꼭 저희 여행사만 찾더라고요. 이대로 사업이 계속 잘 되면 내 이름 걸고 크게 회사를 차려보는 것도 꿈은 아니겠다 싶었습니다. 그땐 아내도 행복했고 아이들도 잘 자라주어 온 가족이 걱정이 없었어요. 갖고 싶은 거 뭐든지 가질 수 있었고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망설이지 않았죠. 아내도 아이들도 가장으로서 남편과 아빠를 진심으로 좋아해 주었어요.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 시국이 되었고 제 사업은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잠깐 이러다 말겠지 했어요. 어차피 여행이 많지 않은 비수기였고 코로나가 여름 전에만 물러가면 금방 회복이 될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 과거 비슷한 바이러스가 유행했을 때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금방 끝날 것 같지가 않았죠. 급기야는 유럽이나 미국까지 바이러스가 전파되어 말 그대로 전 세계가 바이러스의 공포에 떨어야만 했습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났는데도 물러갈 기세를 안 보였어요. 해외여행은 꿈도 못 꾸게 되었죠. 많은 자영업자들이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특히 여행 사업하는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수입이 제로가 되었습니다. 언젠가는 괜찮아지겠지 하며 기도하는 것도 나중에는 지치더군요. 그래도 백신이 보급되고 여행이 가능해지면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라는 희망만 가지고 회사를 유지시켜왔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한계가 왔어요. 자본금이 다 바닥나버리고 직원들 월급도 못 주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결국 전 사업을 접어야만 했습니다. 남은 돈으로 직원들을 챙기고 나니 수중에 남는 돈이 하나도 없더군요. 젊은 시절 사업을 여러 번 접어봤지만 그때와는 달랐습니다. 직원들에게 미안하고 가족들 볼 면목이 없었어요. 나이가 들면서 책임감의 크기가 더 커졌더라고요. 더 이상 나 혼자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아내에게는 모아둔 돈이 있으니 걱정 말라며 거짓말을 했습니다. 어떻게든 해볼 생각이었죠. 그런데 그렇게 사업을 접고 집안에도 돈이 떨어지자 아내는 절 은근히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돈 걱정 안 하고 살다가 갑자기 허리띠를 졸라 메워야 하니 그게 힘들었나 봐요. 살림하는 사람이니 쓸 돈이 줄어든 게 더 크게 받아들여졌겠죠. 처음에는 지나가는 말처럼 궁시렁대더니 나중에는 아예 대놓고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돈이 없으면 나가서 막일이라도 하던가 애아빠가 되어서 당신이 왜 그렇게 무능해? 그 소리에 저도 울컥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무능하다니 지금 이렇게 된 게 내 잘못이야. 그리고 남편이 무슨 돈 벌어다 주는 기계야? 그동안 잘 벌어다 줄 땐 아무 말 안 하다가 돈 딱 떨어지니까 남편을 무능한 사람 취급해. 저도 화가 나서 쏘아붙였습니다. 그래도 가족은 언제나 내 편인 줄 알았는데 돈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더군요. 아내는 그냥 남편이 아니라 돈 잘 벌어주는 남편이 필요했던 거였어요. 아내는 그것이 가장의 의무라고 하더라고요. 의무를 다하지 않는 가장은 가장으로서의 자격이 없다 라는 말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저도 아는 사람 이름을 들먹이더군요. 당신 영식이 기억나? 당신 후배였잖아. 걔는 이번에 돈 많이 벌었다더라. 능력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돈을 번다고. 그러니까 당신도 핑계대지 마. 라고 하더군요. 영식이는 내 후배이기도 하고 아내의 대학 동기이기도 했어요. 그 이름을 듣자 문득 생각나는 게 있더군요. 몇 년 전 제가 하는 사업이 궤도에 올랐을 때 그 후배가 찾아온 적이 있었어요. 당시 하던 일이 잘 안 풀려서 빚을 지게 생겼다며 돈을 빌려달라 했었죠. 자존심 강하고 늘 자신감에 차있던 후배였는데 내 앞에 찾아와 고개를 허리까지 숙이더라고요. 그 모습이 안 되어 보여서 이자도 없이 돈을 빌려주었어요. 큰 액수는 아니었지만 후배에게는 목숨과도 같은 돈이었죠. 그 후에 그 돈을 잊고 지냈었는데 아내의 입에서 그 이름을 들으니 그 돈이 생각나더라고요. 받을 생각 없이 빌려준 돈이긴 했지만 지금 내겐 그 돈이 너무 절실했죠. 그래서 다음날 전 후배 영식이를 만나러 갔습니다.
한동안 못 보고 지냈어서 어떻게 사는지도 몰랐는데 아내 말대로 사업이 정말 잘 되었나 보더군요. 번듯한 사무실에 화려하게 차려입은 후배를 보니 제가 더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후배는 이것저것 취급하는 온라인 유통업을 했었는데 마스크 판매로 대박을 쳤다고 하더군요. 누구는 코로나로 사업이 망했는데 누구는 그게 기회가 되어 큰 돈을 벌게 된 거였죠. 몇 년 전 고개를 푹 숙인 채 나타나 돈을 빌려받던 그 후배가 아니었습니다. 눈빛은 이십 대 때처럼 자신감이 차 있었고 깔끔한 수트의 손목에는 비싼 시계가 번쩍이더군요. 분명히 내 돈을 받으러 온 건데 마치 내가 돈을 빌리러 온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화려한 후배의 모습을 보니 괜히 주눅이 들었습니다. 후배를 만나 돈 이야기를 꺼냈더니 후배가 기억을 더듬는 것 같더니 아, 그 돈이요. 그거 받으러 오셨어요? 선배 요즘 많이 힘든가 봐요. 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금고를 열어 현금 다발을 꺼내 제게 주더라고요. 빌린 돈이랑 이자 개념으로 얼마 더 넣었어요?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거 받으러 여기까지 직접 올 줄은 몰랐네. 돈을 받긴 했지만 미묘하게 신경을 긁는 후배의 말투가 괜히 거슬리더라고요. 돈 빌릴 때와 갚을 때 마음 다르다더니 후배가 딱 그랬어요. 몇 년 전에 그 굽신굽신한 태도는 온데간데 없고 다리를 꼬고 앉아 거만하게 저를 내려다보더라고요. 고맙다는 말 정도는 할 줄 알았는데 그런 말도 없었어요. 그러면서 마치 동정하는 듯 말하는 태도가 아닐 꼽더군요. 그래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 돈이 제겐 정말 절실하게 필요했거든요. 선배 그러지 말고 다른 일 해봐요. 그 말에 저는 괜히 기대를 품었어요. 혹시 후배가 같이 사업을 하자는 얘긴가 했죠. 뭐 요즘 배달일 잘 된다던데. 선배 오토바이 잘 타잖아요. 순간적으로나마 기대를 했던 내가 바보 같더군요. 더 이상 떨어질 자존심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후배한테서 그런 말을 들으니 정말 죽을 정도로 창피하더라고요. 돈 좀 벌었다고 무시하는 거냐며 따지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어쨌든 그 돈 덕분에 당분간은 생활이 가능했어요. 하지만 그 돈도 얼마 안 가 바닥이 나더군요. 아이들 학원비다 뭐다 해서 나가는 돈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그동안 쓰던 습관이 있으니 줄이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런지 아내는 날이 갈수록 짜증이 늘었습니다. 애들 학원도 못 보내게 생겼어. 내가 엄마들 모임 나가면 얼마나 창피한 줄 알아. 하지만 저도 뾰족한 수가 없었어요. 자본금이 있어야 뭐라도 해볼 텐데 돈이 없으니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돈이 없다는 위기감이 드니 저도 점점 좀스러운 사람이 되기 시작하더군요. 하루는 주말에 가족들끼리 중국 음식을 시켜 먹었어요. 아이들은 탕수육을 좋아했고 저희 부부는 양장피를 참 좋아했어요. 그래서 항상 중국 음식 시켜 먹는 날에는 이것저것 시켜 파티를 열곤 했죠. 아내는 습관처럼 짜장면, 짬뽕 외에 탕수육을 주문하더군요. 그런데 저는 그게 못마땅했습니다. 탕수육은 취소하고 간단하게 먹자 했더니 아내가 갑자기 화를 내더군요. 이제는 탕수육 하나도 못 먹어. 거지도 아니고 이게 사는 거야. 아주 지긋지긋하다. 그러자 저도 울컥하더군요. 지금 우리 분수에 그게 맞다고 생각해?
돈이 없으면 아껴 쓰는 게 당연하지. 언제까지 그렇게 막 쓰고 다닐 거야? 라고 했죠. 사실 저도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나 혼자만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서 억울했어요. 사업 실패 후 아내는 나만 보면 무능력하다며 비난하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돈을 아껴 쓸 생각은 하지 않더군요. 사실 그런 얘기하는 저도 속이 많이 쓰렸어요. 그깟 탕수육이 뭐라고 그거 하나 못 사줘서 짜증내고 다투는 현실이 비참했죠. 이대로는 정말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라도 해야겠다 싶었죠. 당장 먹고 살 돈이 없으니 빨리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일 저 일 가릴 처지가 아니었죠. 마침 코로나 덕분에 배달하는 일이 잘 되고 있었어요. 제가 젊은 시절에 오토바이를 좋아해서 오토바이 타는 건 자신이 있었거든요. 알아보니 벌이도 나쁘지 않다 해서 배달 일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무작정 배달하는 사람을 붙들고 어찌 해야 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일단 오토바이를 구입해야 되는 게 큰일이었어요. 그런데 다행히 하루에 얼마를 받고 빌려주는 업체가 있다더군요. 필요한 장비도 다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게 낫겠다 생각했습니다. 대여업체에서 오토바이를 내주면서 또 이것저것 살려주더군요. 대행업체에 등록을 하고 가게에서 콜이 오면 수락하여 음식을 배달하기만 하면 되더군요. 나이가 있어서 업체나 가게에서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저보다 더 나이 많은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오래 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저처럼 최근에 뛰어든 사람들이었어요. 암튼 그렇게 무작정 배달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내에게는 말하지 않았어요. 언제 그만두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었고 무엇보다도 아내에게 말하기 창피하더라고요. 자존심 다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아내나 아이들 앞에서는 멋진 남편, 멋진 아빠이고 싶었거든요. 아내도 내가 뭘 하는지 묻지 않더군요. 매일 오후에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는 남편이 궁금할 법도 한데 이제는 제가 뭘 하든 관심이 없더라고요. 한 집에서 같이 살기만 했지 사실상 별거나 다름없었어요. 그래도 일을 하니 좀 살 것 같더군요. 처음에는 서툴러서 돈을 많이 못 벌었는데 익숙해지고 나니 벌이도 꽤 쏠쏠하더라고요. 몸을 움직이면서 일을 하니 스트레스도 많이 해소되었습니다. 자존심 버리고 시작한 일인데 생각보다 제 적성에 잘 맞는 일이었어요. 물론 힘들 때도 많았죠. 특히 진상 고객들이 걸리는 날에는 몸도 마음도 지쳤습니다. 배달일 하는 사람들은 일 분 일 초가 돈인데 아무리 벨을 눌러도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음식이 늦게 도착했다고 배달원에게 짜증을 내기도 하더군요. 심지어는 배달 오는 길에 개인 심부름을 해달라고 시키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아파트는 배달하는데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못하게 해서 십오 층 높이를 걸어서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정말 별일들이 다 생기더군요. 그래도 일한 만큼 돈을 벌 수 있으니 힘들어도 견딜만 했습니다. 예전보다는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 돈으로 그럭저럭 버틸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주말 낮 시간이었는데 치킨 가게에서 콜이 와서 수락하고 배달을 하러 갔습니다.
우리 집 식구들이 모두 좋아하는 치킨집 브랜드였죠. 그런데 주소지가 후배네 회사 사무실이었어요. 주소를 확인했을 때는 이미 주문 수락을 해버린 상태라서 취소를 할 수도 없었어요. 이런 꼴로 후배의 얼굴을 보는 게 내키진 않았지만 어쩔 수 없었죠. 어차피 마스크를 항상 쓰고 있었고 머리에 헬멧을 벗지 않으면 알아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나도 그랬지만 배달하는 사람 얼굴을 그렇게 유심히 보진 않잖아요. 그래서 괜찮겠다 생각하고 배달을 갔습니다. 금방 주고 나와야지 생각하며 사무실 문을 두드렸어요. 그런데 문이 열리고 치킨을 받으러 나온 사람은 후배가 아니었어요. 그 얼굴을 본 순간 저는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바로 제 아내의 얼굴이었거든요. 아내는 저를 못 알아보았는지 치킨을 받아들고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라고 하더군요. 후배가 알아볼까봐 헬멧과 마스크로 얼굴을 완전히 가려버린 게 다행이었죠. 저는 닫힌 문을 보고 잠시 멍하게 서 있었습니다. 아내와 후배는 대학 동기라서 모르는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동기끼리 잠깐 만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그 둘은 대학 동기이기 전에 유부남이고 유부녀였어요. 아무리 요즘 세상이 쿨해졌다고 해도 쉽게 만날 수 있는 사이는 아니었죠. 저는 온갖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덕분에 그날은 일이 손에 잡히지 않더군요. 계속 아내와 후배의 생각만 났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일을 하러 나오긴 했는데 자꾸 딴 생각만 들더군요. 그래서 일단 오토바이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혼자 속 태우지 말고 차라리 아내에게 물어보자 싶었죠. 그런데 멀리 집을 나서는 아내가 보였습니다. 순간 저는 숨어서 아내를 지켜봤어요. 그리고 아내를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버스를 타는 걸 보고 그 버스를 따라 오토바이를 달렸죠. 아내는 예상대로 후배네 사무실로 가더군요. 그리고 잠시 후 둘은 함께 나와서 차를 타고 어디론가 떠났습니다. 후배가 운전을 하고 아내는 옆자리에 타고 있었어요. 계속 지켜보던 전 그 차를 다시 미행했습니다. 길거리에 널린 게 배달 오토바이라서 그런지 별로 의심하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미행을 하면서 어디로 가는 걸까 생각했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그런 사인은 아니길 바라면서요. 그런데 제 바람은 산산이 깨져버렸습니다. 아내와 후배가 탄 차는 한참을 달리고 달려 시내에 있는 한 모텔로 들어서 더더군요. 남녀가 단둘이 모텔을 갔는데 더 생각할 것도 없더군요. 그렇게 의심은 확신으로 변했습니다. 저는 모텔로 들어서는 둘을 몰래 따라 들어가 어느 방으로 가는지 확인하고 일단 물러났습니다. 배달원 복장을 하고 있으니 이럴 때는 편하더군요. 모텔 직원도 저를 별로 의식하지 않더라고요. 암튼 둘의 불륜 장소를 확인한 저는 일단 담배를 한 대 태웠습니다. 마음이 진정되지 않더군요. 그리고 굳게 마음을 먹고 모텔로 들어갔습니다. 아까 확인해 두었던 방 앞으로 가서 무작정 문을 두들겼죠. 누구세요? 안에서 살짝 놀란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틀림없이 아내의 목소리였습니다. 배달이요? 네. 저희 배달시킨 거 없는데. 여기 맞는데 장미모텔 삼백사 호 일단 문 좀 열어봐요.
그러자 문이 살짝 열리고 아내가 인상을 쓰며 밖을 보더군요. 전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잽싸게 문을 움켜쥐고 못하게 막았어요. 갑작스런 저의 행동에 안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당신 뭐야? 후배가 소리를 치더군요. 그때까지 전 헬멧을 벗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냥 웬 미친 배달부가 행패를 부리나 보다 생각했겠지요. 후배와 아내는 이제 막 거사를 치를 생각이었는지 옷가지가 흐트러져 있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낯선 사람이 쳐들어왔으니 놀랄 법도 했겠죠. 당장 안 나가면 경찰 부를 거야? 그제서야 저는 헬멧을 벗고 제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헉소리를 내며 주저앉아 버리더군요. 후배도 저를 보고 당황해서 뒷걸음질 쳤습니다. 선배, 저는 그게 아니라. 아니긴 뭐가 아니야. 그동안 쌓였던 울분이 폭발해버렸어요. 벌건 대낮에 남녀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하나밖에 없지. 아니긴 뭐가 아니야. 그러자 아내가 손을 싹싹 빌면서 용서를 구하더군요. 아내의 그런 모습을 보니 더 화가 났습니다. 그동안 아내에게 무시당하면서도 아무 말 하지 못했던 제가 한심하더군요. 남편은 한 푼이라도 벌어보겠다고 배달일을 하는데 이러고 있었다니 기가 막히더라고요. 당신 그렇게 나 무시하더니 꼴이 이게 뭐야? 나보고 아빠 자격 없다 했지? 그러는 당신은 엄마 자격 있다고 생각해? 그러자 아내는 포기한 듯 한숨을 내쉬더군요. 그러면서 내게 하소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돈 많은 사모님으로 살다가 갑자기 없이 살려니까 미치고 환장할 것 같았대요. 그래도 영식이 만나면서 돈도 쓰고 다니니 숨통이 좀 트이는 것 같더랍니다. 그렇게 몇 번 만나다가 둘은 건너지 말아야 될 강을 건너버렸더라고요. 여보 미안해. 나도 내가 잘못한 줄은 아는데 정말 어쩔 수 없었다고. 그렇게 말하는 아내가 정말 가증스러워 보이더군요. 돈이 뭐라고 아내가 이렇게까지 변했나 싶은 생각에 배신감도 들었고요. 자기 아쉬울 때만 손 내밀고 정작 내가 힘들 땐 차갑게 대하던 후배도 미웠습니다. 내 사정 뻔히 알면서 어떻게 둘이 바람을 피울 생각을 했을까요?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다 하더니 막상 제가 겪어보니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더군요. 모텔에서 그렇게 난리를 치고 난 후 저는 정식으로 이혼 절차를 밟았습니다. 다행히 아이들도 이해를 해주더군요. 아이들을 봐서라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후배도 가만히 둘 순 없었습니다. 후배 내 와이프에게도 불륜 사실을 알렸어요. 재수 씨는 안 그래도 의심을 하고 있었다며 가만히 안 둘 거라고 하더군요. 아마 집안이 한바탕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리고 전 얼마 후 배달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소문이 퍼져 제 일이 여기저기 알려지게 되었는데 그 소문을 들은 친구 한 명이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오더군요. 그 친구는 통신 부품을 만들어 해외로 납품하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거래처 중 한 곳이 중국에 있었는데 그쪽을 담당해줄 중국통이 필요하다고 하더군요. 마침 제가 여행사 일을 하면서 중국을 많이 알고 있었고 중국어도 어느 정도는 알아들을 수 있어서 적격이었어요.
친구도 모르는 사람보다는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맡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언제까지 배달일만 하고 살 수는 없었기에 친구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다시 일을 하게 된 저는 욕심내지 말고 밑바닥부터 다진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짧았지만 배달일을 하면서 느낀 바가 많았거든요. 그동안은 사업이 잘 되기만 했어서 초심을 잃었던 것 같더라고요. 힘든 일을 겪고 나니 그게 다 내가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뉴스를 보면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에 시달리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한 번의 실패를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의지와 희망만 있으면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거든요. 두 번, 세 번 쓰러져도 일곱 번 일어나는 오뚜기 정신으로 모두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